안녕하십니까. 매의 눈으로 세상의 흐름을 읽어드리는 Why Times 정세분석의 추부길입니다. 14일 한미 양국이 북한의 도발에 대응해서 자유의 방패 훈련, 프리덤 쉴드라고 그러죠. 이 자유의 방패 군사훈련에 돌입한 것에 대해서 중국이 엄중한 우려를 표명했습니다. 왕원빈 중국 외교부 대변인은 이날 정례 브리핑에서 한반도 정세가 매우 복잡하고 민감하므로 유관 당사자들은 모두 자제함으로써 이 한반도 평화와 안정에 유익한 일을 많이 해야 되고 반대되는 일을 해서는 안 된다 그랬습니다. 그러면서 중국은 한미 공동 군사훈련에 엄중한 우려를 표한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왕원빈 대변인에 이어서 한반도 정세가 오늘날의 상황에 이르는데 얽힌 문제는 분명하다 그러면서 북한이 비핵화 조치를 취한 데 대해 관련국의 회답을 거부하고 있고 오히려 대북 압박과 위협을 강화한 것이 주요 원인이다 이렇게 주장을 했습니다. 이 중국 외교부 이런 말은 한마디로 어불성설이죠. 이 중국은 북한이 비핵화 조치를 취했음에도 이에 상응하는 태도를 미국과 서방 측이 보여주지 않았다고 주장합니다만 이건 완전한 거짓말입니다. 더불어서 대북 압박과 위협을 강화한 것이 북한이 핵미사일을 개발을 하게 된 배경이라고 주장합니다만 이 역시 사실과 전혀 다릅니다. 중국 외교부의 이런 주장에서 중국이 지금 한반도 정세를 어떤 시각으로 바라보고 있는지를 알게 해줍니다. 중국은 지금 한미 간 군사훈련에 대해서 매우 민감합니다. 이런 중국의 태도는 이번이 처음 아닙니다. 지난해 11월 1일에도 한국과 미국 연합 공중훈련인 비질런트 스톰에 대해서 중국 공산당 기관지인 인민일보 계열의 글로벌 타임스는 예측 불가능한 결과를 가져올 수 있다 그러면서 강력한 경고를 날린 바 있습니다. 여기 대해서 정지용 중국 푸단대 한국학연구소장은 윤석열 정부 출범 이후에 한국은 일본뿐만 아니라 오커스, 나토, 쿼드 같은 지역 조직과 교류를 확대하고 있다 그러면서 이런 경향은 위험하고 북한으로부터의 예상하지 못한 사태로 이어질 것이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글로벌 타임스는 이어서 미국이 동맹국 사이에서 주도권을 높이기 위해 한반도 긴장감을 높이고 있고 이 동북아와 서태평양 지역에 군사적으로 개입하기 위한 준비를 하고 있다. 이런 다소 황당한 주장까지 했습니다. 정지용 교수도 한미훈련은 한국의 예상을 뛰어넘는 북한의 반응을 불러올 수 있다 그러면서 한반도의 대립 악순환을 촉발하고 이것은 더 빈번해지고 격해질 것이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그런 중국이 정작 핵과 미사일 도발을 일삼고 있는 북한에 대해서는 공식적으로 압박을 가한다든지 비판하는 성명을 내놓은 적은 한 번도 없습니다. 그러면서 이 북한의 도발에 대응하기 위한 한국과 미국 간의 군사훈련에 대해서만 대대적인 비판을 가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이 중국은 북한 도발이 한미 군사훈련 때문이라는 억지 주장을 하는 것 외에도 북한의 잇단 미사일 도발 등에 대응하기 위한 유엔 안전보장이사회에서도 적극적으로 북한을 옹호하면서 대북 제재를 하지 못하도록 재를 뿌리고 있습니다. 여기에는 우크라이나 침공 국가인 러시아도 함께 하고 있죠. 유엔 안보리에서도 중국과 러시아는 북한의 도발이 한미훈련 때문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이 두 국가들은 한미 군사훈련이 북한의 도발에 대응하기 위한 방어용 훈련이라는 사실을 삼척동자도 알고 있는데 뻔뻔하게도 위기 촉발 진원지는 놔둔 채 정당방위에 나선 한국과 미국을 탓했습니다. 오히려 서방 국가들을 향해서 자제하라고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 두 국가는 북한에 대해서 자제하라는 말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습니다. 가재는 개편이라더니 그 말이 딱 맞습니다. 사실 북한이 지금의 핵과 미사일을 갖게 된 배경에는 중국과 러시아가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죠. 그 두 국가가 몰래 지원하고 뒷받침해 줬기 때문에 북한이 지금의 핵무력 완성 단계에 이를 수 있었습니다. 그런 중국이 유독 한국에 대해서만 완장찬 반장 노릇을 하려고 합니다. 북한의 미사일에 대해 우리를 보호하기 위한 사드를 배치했음에도 이를 핑계로 한한령을 발동하는 등 자위권조차 행사하지 못하도록 중국이 막았습니다. 그러면서 중국은 한국을 향해서 영원한 이웃이라고 외칩니다. 속과 겉이 다른 이중인격자를 보는 듯합니다. 자, 이런 차원에서 우리는 중국의 본질을 분명히 알고 대중국 정책을 세워나가야 될 것입니다. 분명한 것은 중국이 우리의 우방은 결코 아니고 결코 친구가 될 수 없는 사이라는 점입니다. 한국에는 많은 친중론자들이 있습니다. 가끔은 친중을 넘어서 중국을 큰 산이라고 생각하면서 적극적 사대주의로 중국을 우러보는 이들도 상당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젠 중국의 본질에 대해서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그 실체를 모르면 우리는 언제든지 중국에 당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한마디로 중국은 한국을 우습게 봅니다. 지난 2021년 7월 대통령 선거 전초전이 한창일 당시에 윤석열 후보의 인터뷰에 대해서 싱하이밍 주한 중국 대사가 신문 지면을 통해서 강력하게 반박하고 나선 적이 있었습니다. 우선 여야를 막론하고 누구의 발언이든 간에 다른 나라의 외교관이 우리 국내의 정치에 대해서, 그것도 대선 후보의 발언에 대해서 신문 지면을 통해서 반박하고 나섰다는 것은 이건 말도 안 되는 갑질 외교일 뿐만 아니라 외교 관례에서 벗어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싱하이밍 대사는 한마디로 수직적 한중관계 인식이 분명히 바뀌어 있었습니다. 그는 사드 배치가 중국의 안보 이익을 심하게 훼손했고 중국 인민들이 불안감을 느끼고 있다 그러면서 한국 친구에게서 중국 레이더가 한국에 위협이 된다는 말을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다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건 완전한 거짓 선동입니다. 이미 한국 언론에서 중국의 레이더에 대한 문제점을 지적했었기 때문에 그렇죠. 우리 Whytimes도 몇 번 지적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진짜 우리를 분노하게 만든 것은 싱 대사가 사드 문제를 지적한 후에 천하의 대세에 따라야 창성한다. 천하의 대세에 따라야 창성한다라고 말한 대목입니다. 한마디로 입 다물고 무조건 중국을 따르라 이런 말인데요. 이건 노골적인 협박이나 다름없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싱하이밍 대사의 생각이 바로 중국 당국이 한국을 바라보는 공통된 인식이라는 점입니다. 특히 싱하이밍 대사의 그런 견해가 중국 외교부하고 조율을 한 후에 나왔다는 점에서 중국 정부의 공식적 견해라고 봐도 무방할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시진핑 주석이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을 미국에서 만났을 때 한국은 중국의 일부였다 이런 말을 내뱉은 거죠. 이러한 중국을 향해 우리가 스스로 자세를 낮춘다는 것은 중국에 대해 굴종하기로 자처했거나 곡학아세, 그러니까 학문을 굽혀서 세상에 아첨한다 이런 뜻인데 곡학아세하는 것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자, 여러분 또 하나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것은 중국은 지금도 한반도를 자신들의 작전구역으로 생각하고 언제든지 공격할 준비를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특히 중국이 대만을 공격한다면 대만을 향한 주한미군의 지원 차단을 위해서 즉각 한반도를 공격할 겁니다. 이런 차원에서 중국은 서해에서 한반도의 미군 기지라든지 미군 전력을 상정한 군사훈련을 수시로 합니다. 또한 중국의 동부 지역에 한반도를 샅샅이 들여다볼 수 있는 레이더 기지 설치 그리고 공격자원 배치를 해놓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동해안 지역에 숨겨져 있는 미사일 기지 정찰을 위해서 중국은 수시로 해양 정찰선을 동해로 보내 탐지도 하고 있습니다. 지난해 9월에도 한미 해군이 연합해상훈련할 때 중국 인민해방군도 서해에서 대응훈련을 했습니다. 이런 일은 비일비재합니다. 주요 훈련 지역은 이 한반도와 가까운 랴오둥반도 다롄항과 산둥반도 엔타이항 사이의 해역 등입니다. 훈련 횟수도 한 해 보통 100회를 훨씬 뛰어넘습니다. 어디 그뿐입니까? 중국은 서해 이 동경 124도 선을 일방적으로 작전 경계선으로 삼고 우리 측의 접근을 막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남중국해를 독차지한 방식으로 실효 지배를 하려고 한 거죠. 이것이 중국의 본 모습입니다. 자, 여러분, 우리는 중국을 제대로 봐야 합니다. 중국에 대해서 어설프게 동경심을 갖다 하는 큰 코 다칠 수 있습니다. 중국은 이미 인류 보편적 가치에서 일탈해서 기형적인 특수국가로 변질한 국가입니다. 사실상 제2의 북한화가 이루어지는 국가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중국 내부에서는 중국을 가리켜서 서조선이라고 한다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김정은 왕조의 북조선 같이 중국이 서쪽의 조선이 되어간다. 이런 자조적 표현입니다. 이런 점에서 세계 패권을 장악하겠다는 중국몽은 환상일 뿐입니다. 그 중국몽에 기대어서 뭔가 얻어낼 생각을 했다면 그야말로 꿈 깨야 합니다. 분명히 강조합니다만 중국은 한반도 통일에 절대적 역할을 할 능력 자체가 없습니다. 중국은 어떤 방식으로든 북한이 그대로 생존해 주기를 바랄 뿐입니다. 북한을 지렛대로 오히려 자국의 이익을 추구합니다. 그것이 중국입니다.
그런 중국의 시진핑은 6.25에 대해서 미국이 도발했다고 주장하기도 했고 또 6.25를 가리켜서 항미 원조에서 중국이 승리한 전쟁이라고 평가를 합니다. 중국은 그런 자유 없는 짱깨의 제국일 뿐입니다. 중국은 우리 정부에게 미국을 몰아내고 동반자가 되자는 달콤한 유혹을 한 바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시진핑의 속삭임은 한국을 손아귀에 놓으려는 악마의 흉계임이 분명합니다. 제발 정신 차려야 됩니다. 지금도 중국은 한국을 과거의 속국 중에 하나로 보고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말기 바랍니다. Why Times 정세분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